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산시 풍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열두 개 동 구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쓰리룸, 포룸, 복층 등 세 가지 타입의 구조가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의 주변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경의중앙선 풍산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마트, 초중고 학군 등 생활 인프라를 내 집 주변에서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집 내부는 영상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양시 일산에 있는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실평수가 삼십칠 평이나 되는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쓰리룸 현장으로 거실만 보시더라도 고객님들이 여기 현장의 사이즈를 짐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또한 양옆에 창이 있음으로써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온 현장이고 거실 사이즈 또한 정말 넓은 크기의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과 실리팬, 힘펠 전열 교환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같은 경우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도 거실만큼이나 사이즈가 넓은 크기에 속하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자세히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냉장고 자리 위쪽과 벽면에도 수납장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하부에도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주방입니다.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에 제일 중요한 주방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가 엘지에 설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 인용 식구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요새 현장을 고객님들 보시다가 요런 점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요거는 아무래도 요리하기 좋은 높이시지만 요 높이로 식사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일반 의자가 아닌 와인바 의자를 앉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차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엘지 오브제 냉장고도 옵션으로 김치 냉장, 냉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냉장고 상단에도 수납장이 굉장히 깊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을 보시면은 수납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쪽까지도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에도 이 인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장도 별도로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탕이나 찜 등 오래 끓이시는 부분은 다용도실을 통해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따로 미닫이 문도 두었기 때문에 안쪽에서 요리를 하시거나 열기나 냄새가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없게끔 미닫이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방은 거실만큼이나 넓은 사이즈로 이루어진 안방이고, 안방에도 정말 다양한 매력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안쪽에는 왼쪽에는 드레스룸, 오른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드레스룸을 살펴보시면은 드레스룸 사이즈 자체가 사 미터가 넘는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으로, 특히나 일반적인 드레스룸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시스템 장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드레스룸이 대부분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쪽 벽면을 통해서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하였기 때문에 짐을 더욱더 많이 활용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에는 화장대랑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화장실 또한 사이즈가 작지 않은 크기의 안방 화장실로 일반적인 현장의 매련실 크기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 가림막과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바닥은 어느 정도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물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곳을 막게끔 아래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방 두 개, 방 세 개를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중간방을 살펴보시면은 중간방 또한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방이고, 방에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는 부분이 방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사하실 때 짐도 줄일 수가 있고 짐을 넣으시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방으로 세 번째 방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 장이 아닌 미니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시스템 장도 옵션으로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장을 이렇게 닫으시면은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깔끔한 인테리어가 있는 메인 화장실로 화장실 안쪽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랑 수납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무래도 화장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거실을 나가기 전에 앞서 이렇게 팬트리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수납장 공간 자체가 작지가 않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넓은 팬트리 수납장입니다. 여기 신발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가기에 앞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양옆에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신발장 공간이 네 칸, 여기도 두 칸과 상부, 하부까지도 있어서 신발장 공간은 전혀 부족하지 않는 넓은 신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산시 풍동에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방문 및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영상 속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